안녕하세요, 쿠미입니다. 제가 지난 일주일 동안 완전히 무너진 패턴으로 생활을 했거든요. 특히 식단이 완전히 무너졌었어요. 저한테 무너진 식단이란 음식의 종류나 양보다는 불규칙적으로 먹었다 이건데요. 그냥 그런 날 있잖아요. 그냥 끼니 챙기기도 귀찮고 늘어져 있고 싶고 그냥 뭔가 에너지를 밥 먹는데 쓰기 싫은 날? 그렇게 귀찮으니까 대충 배달시키고, 또 배달은 한 번 시켰을 때 양이 많잖아요. 그럼 왕창 먹고 또 배불러서 하루 종일 안 먹다가 잠들기 직전에 배가 고프니까 또 잠들기 직전까지 먹고 배부른 상태에서 자고, 요런 생활이 반복됐던 일주일인데, 그렇게 일주일을 보내니까 문득 든 생각이, 아, 내가 식습관 개선하기 전에, 내가 이렇게 다이어트가 생활화되기 전에 내가 이렇게 살았었지라고 떠올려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체지방률 30%였던 6년 전의 저와 체지방률 12에서 14%를 유지하고 있는 지금의 저 사이에 대체 무슨 차이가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살찌는 습관과 살 빠지는 습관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는 삼시세끼를 규칙적으로 챙기냐 아니냐, 이게 저한테 진짜 제일 큰 것 같은데, 과거에 저는 배가 고프면 먹고 배가 안 고프면 안 먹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루 중에 밥을 먹는 시간이 매번 달랐고, 주체적으로 하루 식단을 내가 정해서 끌고 나간다기보다는 배가 고프면 그냥 그때그때 땡기는 거를 막 먹으니까 딱 자려고 누웠을 때 내가 하루 종일 뭘 먹었지? 했을 때 기억나는 게 없는 거야. 제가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반면에 지금은 삼시세끼를 굉장히 규칙적으로 챙겨 먹고 하루 종일 뭘 먹을지 주체적으로 내가 정하고 식단을 끌고 나갑니다. 그리고 하루가 끝날 때 돌이켜보면은 내가 어떤 의도로 뭘 먹었고 내 몸 상태가 이러니까 뭐 이렇게 먹었고 저렇게 먹었고, 이게 다 뭔가 회고가 된달까? 이게 진짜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 때문에 과거에는 내가 지금 이 먹는 한 끼의 탄수화물이 뭔지 단백질이 뭔지 좋은 지방이 뭔지 뭐 이런 걸 생각하기보다는 그냥 막 먹으니까 행복해. 그 쾌락만 남았어요. 뭘 먹었는지 보다는 그냥 그때의 자극적인 그 맛에 대한 쾌락, 이것만 남았고 나중에 막 후회를 하는 거죠. 아, 나 고칼로리 먹었다 막 검색해서 이게 몇 칼로리고 뭐 떡볶이 100g이 이만한데 내가 야채를 100g 먹었으면 뭐 어찌고 저찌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은 내가 먹는 이 한 끼에 탄수화물이 뭔지 단백질이 뭔지 좋은 지방이 뭔지 혹은 더욱더 양질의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섭취하려면 뭐가 더 좋은지에 대한 선택지를 내가 스스로 고민하고 결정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차이점은 배고플 때 하는 행동인데요. 과거에 저는 배고플 때 무조건 배달 어플을 켰습니다. 일단 과거에는 배가 고파 미치기 전까지 귀찮아서 안 먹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배달 어플을 켜고 그럼 막 배가 고프니까 이것저것 진짜 선 없이 시킨다고 해야 되나? 진짜 과하게 시켜요. 그리고 또 막 먹는 거죠. 배가 고프니까 막 허겁지겁 막 먹어. 그리고 또 남은 거 보고 후회하고 쓴 돈 보고 후회하고 괜히 먹었다 막 이렇게 후회하고, 그러니까 쾌락과 후회가 공존하는 진짜 그야말로 guilty pleasure의 생활? 진짜 그게 매일매일 연속이 됐던 것 같고, 반면에 지금은 배가 고프면 냉장고를 엽니다. 다년간 쌓여진 저의 루틴화된 식단과 식재료들이 냉장고에 항상 있기 때문에 냉장고만 열면 바로 5분 컷으로 식단을 먹는 게 가능해진 거죠. 그런 환경을 만들어 놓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과거 체지방률 30%였을 때는 식사 후에 꼭꼭꼭 군것질을 해줬어요. 배달과 외식으로 고칼로리를 넣어줬는데 그 맛이 자극적인 거죠. 그러니까 입가심할 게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외식을 했을 때는 꼭 오면서 아이스크림을 먹고 아니면 단 음료를 먹거나 집에는 심지어 항상 아이스크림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제가 조금씩 식습관을 변화시킨 지가 5, 6년이 됐다 보니까 끼니를 충분히 먹고 후식 생각은 잘 안 나는 것 같아요. 과거에는 정말 제가 거짓말 안 하고 집에 과자, 라면, 아이스크림, 캔 음료 이런 게 항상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사다 놓질 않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차이점은 다이어트를 뭔가 특별한 날에만 했던 과거와 달리 지금은 좀 일상화가 되어 있어요. 다이어트를 대하는 마음가짐, 그리고 다이어트에 대한 나만의 정의가 되게 달라진 건데요. 과거에는 다이어트란 디데이가 있고 마음 먹고 빡 해야 되고 그리고 칼로리를 엄격하게 제한하고 뭔가 절대 한 번의 실수도 있으면 안 되는, 그리고 체중 감량이 매일매일 일어나야 성공적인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그런 뭔가 단기간의 프로젝트? 이런 식으로 마음을 먹었다면은 지금 저에게 다이어트는 그냥 단순히 체중 감량이나 미용적인 목적보다는 건강을 위해서 나를 돌보는 그 생활 전반을 의미하게 된 것 같아요. 건강한 식습관, 생활 습관을 만들어 나가고 건강한 활동을 많이 하고 운동을 즐기는 삶 그 자체가 지금의 저에게는 다이어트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발생한 다섯 번째 차이점은 과거에는 다이어트를 단기간에 특별한 날을 위해 하는 것이니까 식단을 정말 타이트하게 하고 엄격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식단이 한 번 틀어지면 실패했다, 이제 끝이다, 난 역시 다이어트를 못해 라고 좌절했고, 그리고 폭식했고, 또 요요가 왔고, 그리고 행여나 다이어트 식단을 잘 지켰더라도 그 디데이가 끝나면 결국엔 폭식하고 요요 오고 이런 식으로 안 좋게 반복이 됐어요. 지금은 그냥 일상 전반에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 습관을 지향하다 보니까 지난주처럼 무너진 식습관으로 며칠 살아도 금방 다시 루틴으로 돌아오고, 아, 나 왜 이렇게 살았지? 라고 이렇게 좌절감이나 죄책감을 느끼는 일은 좀 덜하더라고요. 그냥 다시 루틴으로 돌아가면 되지 뭐, 내가 그동안 잘 해왔는데 그리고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는 거지 라고 좀 뭐랄까 나한테 덜 엄격하게 나에게 죄책감을 심어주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차이점은 과거에는 혼자 있을 때 굉장히 많이 먹었거든요. <laughs> 그러다가 괜히 다이어트 한다고 모임도 안 나가고, 모임 나가더라도 다이어트 한다고 막 이거 안 먹고 저거 안 먹고 그러다가 결국 먹어. 그렇게 뭔가 고삐 풀린 듯이 폭식을 하고 결국 후회하고 막 이것에 또 반복이었는데 지금은 모임 나가서 뭘 먹든 그냥 좀 즐겁게 먹는 것 같아요. 이 음식이 주는 죄책감보다는 이 모임이 주는 즐거움에 좀 집중할 수 있는 사람이 됐고, 그게 가능해진 이유는 혼자 있을 때 100% 내가 식단이나 생활 습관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그렇게 좀 단단한 사람이 되었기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차이점은 운동에 대한 생각인데요. 과거에는 운동은 살을 빼기 위해 하는 것, 땀을 흘려야 되고 고통스러워야 되고 뭔가 숨이 차야 되고 억지로 횟수를 채워야 되고 그리고 남이 시켜야만 하는 뭐 이런 뭔가 부정적인 이미지가 강했다면 지금 저한테 운동은 생활 스포츠예요. 생활 스포츠를 내 일상 속에서 건강하게 즐기면서 내 여가 생활로 자리 잡은 그런 일상을 보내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하기 싫은 그 운동과 내가 친구들도 만나고 여가 생활도 하고 즐겁게 하루를 보낼 수 있는 이 생활 스포츠로서의 운동은 너무 차이가 크더라고요. 이렇게 체지방률 30%였던 5, 6년 전에 제 생활습관, 사고방식, 식습관과 지금의 사고방식, 식습관, 생활방식의 차이점들에 대해서 좀 생각나는 대로 풀어봤는데요. 어떠세요? 공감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 아닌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저도 지난 일주일 동안 확 무너진 식습관으로 좀 시간을 보내면서 와, 과거에는 내가 어떻게 살았지? 식비도 너무 많이 들고 <laughs> 배도 계속 부르고 뭐 계속 더부룩하고 제가 원래 소화를 좀 잘 못 시키고 체를 자주 하는데 진짜 뭐만 하면 계속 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고통스러운 일주일을 보냈거든요. 그리고 또 운동은 재밌으니까 운동은 계속 나갔는데 몸이 무겁고 컨디션이 안 좋고 막 체기가 있고 이러니까 퍼포먼스도 안 나오고 그러니까 뭔가 운동하는데 좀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과거에 진짜 대체 어떻게 이렇게 살았지라고 반성을 했던 일주일이었습니다. 아무튼 저는 다시 루틴으로 돌아가고 있고요. 또 과거에 저와는 다르게 5, 6년간 단련으로 루틴으로 빠르게 돌아갈 수 있는 능력이 생겼더라고요. 지난주에 확 추워진 날씨에 저처럼 좀 루틴이 무너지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다시 또 활기차게 루틴을 되찾아 봅시다. 금방 봄은 오고 봄은 또 시작의 계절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세웠던 새해 다짐들이 살짝 무너졌더라도 또 다시 지켜나가면 됩니다. 저도 다시 빠르게 루틴을 찾아볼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들숨에 뜨끈 날숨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안녕.